야, 너무 빨리 넘어가는데. 돼지의 가가브가 뭐? 세계의 세계가 뭐? <laughs> 씨. 뭔데 이거 속독 필요하나? 인간은 언제부터 원죄를... 쉣! 이누네코 유튜브. 아니, 퀘스트는 못 봄? 나 뭐 해야 되는 거임? 아, 우리 집 여기구나. 우리 집 왜 이래 황량한 곳에 있대? 우리, 우리 아버지 좀 뚱뚱하신데. <laughs> 나는, 나는 무슨 마법 쓸 수 있어? 아, 마법을 많이 쓰면 마왕이 일어나는 거임? 헉, 마법이 없어졌다고? 어? 그럼 나 마법을 쓰면 안 되나? 여긴 누구 집임? 아, 우나 아버지. 어머니. 근데 우나 집에선 못 자? 이거 마물은 어떻게 만나는 방식이더라? 아, 있네. 아, 이거 이런 식으로 싸웠었나? 일단은 동네 할머니를 도와드리래요. 아니, 이거 거의 한 이십 년 만에 하는데 이십 년 전에는 어떤 스토리인지도 몰랐어요. <laughs> 와, 이런 것도 있었나? 왜 뒤집어져서 자고 있었지? <laughs> 몸부림이 심하네, 볼트. 자, 가자! 어? 왠지 틀렸다. 에헤이. 우리 초딩 때도 저렇게 안 썼던 것 같은데? 강물이랑 바닷물이랑 합쳐진 거는 기수라고 한대요. 캬, 뭐야. 아로마지론. 전투 배속 없나? <laughs> 아로마지론 구르기 전에 팔 딱딱딱딱 하는 게 겁나 귀엽네. 야, 이 쫓아가, 구르는 거 쫓아가다가 피 다 깎이겠다. 야, 한숨 더 자고 와. 아르마딜로도 마찬가지인데요. 원숭이 고기 아님 뭉키, 뭉키. 또 엎드려졌나? 여기 터가 안 좋네. 잠자리가 좀 사납나 보다. 옛날에 이런 거 되게 불편했는데. 봐요. 주인공이 먼저 스토리를 시작하잖아요. 그러면 주인공이 먼저 사냥을 시작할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이제 주인공만 레벨이 먼저 오른단 말이지. 그런 거 안 좋아했어요. 동시에 이제 딱, 동시에 이제 다 똑같은 레벨업 딱 해, 하고 그런 걸 좋아했는데. 어, 상자! 자막이 왜 초록색이? 가시성 개 떨어지네? 뭐야 이거 다리에? 빨래하는 건가? 아, 직물을 냇물에 씻어 헹구고 있대요. <laughs> 외나무 수련 다리 저렇게 벌리고 하면 좀 아프지 않을까요? 그 말 못할 그곳이. 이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는데? 아, 안 만났는데? 어? 연주 연주. 보라, 우리는 강하다. 야, 뒤에 백댄서까지 있네. <laughs> 야, 관람료. 관람료. 야, 뭔데 무기상이 왜 이렇게 이쁨? 서툴다고? 존나 잘했는데? 와, 꼽주고, 꼽주고 대화 끝임? 이제 이런데 딱 동굴 입구 딱 있어가지고 그런데 들어가가지고 막 전설의 검을 찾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없네. 여기 가고 싶었다고. 어, 뭐야? 와, 드디어 재워주는 착한 사람을 만났다. 이거 엎드려 자는 거 뭐 있다, 백 퍼센트. <laughs> 마왕은 엎드려서 자요? <laughs> 그거는 무슨 논리임. 돌아가 볼까? 어, 뭐고? 헉, 독이 나온다고? 그런 걸 듣고 가만히 있을 수 없지. 난 용사인데. 맞나? <laughs> 용사 아닌 것 같은데. 어, 뭐야 여기. 아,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나? 놀지도 못하게 하네. 잘 갖다 주었누? 이거는 무슨 말투임? <laughs> 오. 설마 마지막에 죽나? 필살기가 있다고? <laughs> 야, 우나, 같이 자자. 오. 록, 로크래쉬. 그냥 주먹질 같은데. <laughs> 니 녀석 로크래쉬 맛을 봐야겠구나! <laughs> 물을 머금고 있는 구멍의 바닥. 우물, 우물. 그렇지, 그렇지, 우물이지. 다 알려줘 버리네, 근데. 헐, 잔 안 내려가나? 힐러 없는데? 아니, 다 내려가고 가자. 무겁다. 줄 끊어진다. 아니, 근데 잔 거의 흰둥이급인데요. 개똑똑한데? 아, 설마 피가 깎이진 않겠지? 어, 열쇠. 근데 어떻게 올라감? 에? 어, 뭐야? 오, 로크러셔? <laughs> 개쩐다. <laughs> 개 힐러 합류.
뭐라 했느뇨? 어, 우리 집이 해적선이야? 아, 아니, 하, 하이! 저요! 오케이, 가자, 크랭카로. 어머니 여행을 떠나겠습니다. 어, 그래, 아까 그 맥베인 연주 듣고 싶어하는 애 있었는데, 이 밑에. 내가 왔다. 아, 왜 혼자 하는데? 맥베인이랑 같이 하라고. 우나, 우나 맨발인가? 아, 아니네. 나랑 커플 신발이네. 약간 피콜로 신발 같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수문을 다 들어가야겠지? 아까 뭐 물어보자고 이렇게 얘기하던데. 누구한테 물어보면 돼? 어, 얘한테 물어보네. 아, 지하수로 안쪽일지도 몰라요. 헤스터씨 아버님. 헤스터가 누구임? <laughs> 얘인가? 슈렌인데? 아, 아, 그 수로, 수로 그거 하는 앤가 보다. 얘겠지? 뭐야? 이름 왜 이래? 아닌데 얘는 도르소인데? 뭐라? 헤스터가 누구임? 막혀버렸다. <laughs> 아, 얘다. 아, 와우. 보상. 여기는 어떤 몬스터가 나올까? 독벌레. 독벌레. 뭐야? 별로 아프진 않네. 맞을 때마다 중독 걸리는 것도 아니고. 아니 근데 얘네 공격할 때마다 아! 중독 걸렸다! 야, 지금도 깎이네. 야, 근데 저 자는 곳이 너무 먼데요? 아니 이거 처음 마을에서 레벨업 좀 하고 가야겠는데? 몽키, 몽키 좀 개패고 오자. 안되겠다. 독벌레 너무 빡세네. 못 돌아간다. <laughs> 가자, 로크러쉬. 아니 어릴 땐 이걸 어떻게 한 거지 대체? 어? 가자. 로크래쉬! 야, 얘는 독 너무 잘 걸리는데? 장로 내가 왔다네. 오케이, 돌아간다. 뭐 말 두 개밖에 안 돌아다니냐 계속. 게임이 한 시간 오십 분이 돼가는데 여기는 지나갈 때마다 말거냐. 아, 어, 벌써 연주회가. 아니 뒤 저 사회자는 옷이 드래곤볼 느낌인데? 당연히 우승이겠네. 마지막 사람 개빡센 사람 나오나 본데?
야, 일 등 못하겠다. 바이올렛 개 잘하는데. 아, 이 등이다, 이 등. 다녀오겠습니다. 또 말거나, 여기. 방어력 높은데? 와우. 얘네 멈추면 돼. 일로와, 일로와. 이 자식들 싸그리 잡아가지고 데려왔습니다. 나중에 여기 지하 뚫리겠네. 가방 도둑 맞겠다. <laughs> 위로 갔는데 얘네. 이미, 이미 돼버렸는데. 아니, 도둑 어디로 간 거임? 어, 지나갔, 안 지나갔다고. 그 아까 지하 거기 수상한데? 못 가네? 여기가 아닌가, 그러면? 여긴 못 가네? 엥? 어디 있는 거임, 얘네? 내가 볼 때는 얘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, 그러면. 지나가자. 어디 숨어 있을까? 재발급 받으면 안 돼? <gasps> 삼 개월 걸린다고? 어디 내려가는 길 같은 게 있나? 지하 같은 데로? 와, 따 빡세다. 이런 걸 초딩 때 했다고? 여기를 로크래셔로 부순다면? 여기를 더블 스트라이크로 부순다면? 창문을 열고 들어간다면? 창문을 부순다면? 내가 볼 땐 삼 개월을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이러면. 화물로 쓸 걸 갖고 와야 되나? 얘가 염료 얘기하는데, 염료를 갖고 오면은 염료를 이제 지하에 넣어야 해서 같이 들여 보내주지 않을까? 라는 생각. 어? 이 색? 뭐야, 왜 여기 있어? 여기 지하 맞네. 그래, 수상하더라. 나와라, 이 자식들. 이 자식들 고춧가루를 먹여주마. 얘가 베라야? 헤라인데 얘는? 아, 베라네. 에? 얘 헤라인데? 뭔데? 할아버지 어떡해. 손, 손주 이름도 까먹었다. 배 언제 온대? 오, 메이플급으로 될라나? 아, 뭐야. 들어오는 거 안 보여주네. 야, 부서져 있는데, 여기? 다리 놓는 곳. 입에 타도 되는 거 맞나? 난파선 아이가, 이거. 이제 서장 끝났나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아니, 근데 무슨 네 시간 반을 넘게 했는데 레벨 팔이요?
뭔데 여기로 왔지? 사고인데? 어? 나 왜 저기 있었지? 어?